저는 세 살짜리 아들을 키우며 웹소설도 쓰는 워킹맘입니다. 제 남편은 광고회사에 다니는 회사원이고요.
뭐야?
어? 어머나, 어떡해.
아.
저 남자는
남편의 전화를 다른 남자가 보네요.
서로를 만족시켜주지 못하는 저와
어.
저의 남편. 그런 어. 이유로 미친 짓이라는 걸 알지만
뭐야?
상간녀야?
서로 따로따로 바람 피우는 거예요.
그런가 봐.
저희 부부에겐 각자가 원하는 비밀 친구가 따로 있습니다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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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안녕히 가세요.
구하러 가야겠다. 구하러 가야겠다. 좀 이따 구하러 가자. 엄마 잠깐 일해야 돼.
서비스 나왔습니다.
아, 나 지금 단 거 막 땡겼는데. 어떻게 알았어요?
왠지 그럴 것 같더라고요.
아, 진짜.
쓴 창작의 고통엔 달콤한 케이크죠.
아, 고마워요. 단골 키즈카페 사장인 이 남자는 남편과 달리 다정다감하고 배려심이 많은 사람이었고 거기다 동갑이어서 우린 급격하게 친해졌어요.
맛있어.
음, 키즈카페 사장님.
남편 온다면서요. 언제 와요?
그러게요. 올 때가 다 됐는데.
전에는 왜 한 번도 안 오셨대요?
여러 번 얘기했잖아요. 내 남편 육아에 일도 관심 없다고.
어.
아, 맨날 지만 바빠. 이지. 잠깐만요. 아빠 전화 왔다. 아빠 전화 왔다. 어, 여보. 왔어? 이 층으로 올라와.
급한 약속이 생겨서 못 갈 것 같아.
뭐라고?
아, 미안해, 여보.
아,
무슨 일 있어요?
아, 아무것도 아니에요.
뭐야?
어? 왜 보고 있지? 의심하는 거야? 먼저?
뭐지?
어.
부인이 시그널을 보냈는데.
음. 저희가 항상 얘기하는 시그널.
시그널.
당신 그냥 잘 거야?
아, 뭐 하는 거야?
어?
아.
야.
원고 쓴다며.
아, 원고는 나중에 쓰면 되지.
그래, 나중에 써.
아, 저리 가라니까.
어머.
에이.
진짜 기분 나쁘겠다.
음.
피곤하다니까.
그럼 자죠.
그래, 자고 왜 핸드폰을 보고 있어.
맨날 피곤하대.
어.
네가 뭘 알겠냐?
아휴.
사회생활을 해봤어야 알지.
아, 저런 말 하면 안 되는데.
싫은가 봐.